여러분, 어느 은퇴하신 목사님에게 젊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찾아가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이시니까 목회에 대해서 한 수 좀 가르쳐 달라고 하는 의미에서 목사님, 목회란 무엇입니까? 라고 그 후배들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은퇴하신 목사님이 목회란 이렇게 얘기했어요. 목회란 거절하는 거를 배우는 것이 목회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단박에 알아들었습니다. 거절하는 거를 배우는 게 목회라는 말에 탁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목사라는 직업이요, 원래 no를 잘 못해요. 성도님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부탁을 하면 거의 no를 못합니다. no하는 목사님 보셨어요? 우리 교회 목사님 중에 no하는 분 계세요? 괜찮아요, 얘기해도. 누구? <laughs> 그런데 그럼 왜 no하는 거를 배워야 된다고 얘기하냐면, 실은 이 yes, yes, yes를 하다가 어떨 때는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도 yes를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no하기가 힘들어서. 그런데 결국은 그 약속을 이루어내지 못하니까 나중에 성도님들이 생각하기에 이 목사님은 그 말에 신빙성이 없다, 혹은 더 나아가서 그 목사의 integrity가 부족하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어떤 그 신뢰성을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성도들에게 그런 신뢰감을 잃어버리는 그보다는 못할 일은 하지 못할 일에 대해서 거절하는 거, 못하겠습니다. 그건 정말 제가 못하겠습니다. 이런 거절하는 걸 배우는 게 목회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그 약속을 크게 내가 꼭 지키겠다고 하면서도 그 약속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까 그런 부분이 큰 것 같아요. 뭐냐면 지키지 못할 약속이니까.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 나도 할 수 없는 일을 당신이 약속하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약속을 믿지 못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의 능력을 보고 약속을 못 믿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을 하는 사람의 그 약속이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못할 것 같아요. 그거는 나라면 도저히 못해. 그래서 약속하는 사람의 약속도 못 믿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이 신앙 믿음의 삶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약속들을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우리에게 믿기를 원하셨어요. 믿기를 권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믿지 못해요. 왜 믿지를 못하는가? 그 약속을. It is not so much of who God is and what He can do. It is so much of who we are. 우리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못 믿는 거예요. 야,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날까? 뭐 100세의 아들을 낳아? 내가 몸이 죽었는데 아들을 낳는다고 약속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 It's impossible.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약속을 못 믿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거죠. 사탄은 이거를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창세기 3장부터 원래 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의 하신 말씀에 대하여 의심하게 하는, 즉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었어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엘리야 선지자는 얼마나 대단한 선지자였습니까? 갈멜산에서 850명의 이방 선지자와 850대 1로 대결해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날 보니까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아합의 왕의 부인을 통해서 위협을 받고 걸음아 나 살려라 줄행랑을 놓는 모습이 그 다음에 바로 나오면서 열왕기상 9장에 보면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하면서 스스로 자포자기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약속을 의심하고 이럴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거인 중에 거인 같은 이 엘리야 선지자조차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아브라함이 어마어마한 전쟁을 치렀던 거 기억나시죠? 자기의 정예부대 318명을 데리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제가 보기에는 이게 게릴라 작전입니다. 왜냐하면 4개국이 모인 연합군하고 싸웠습니다. 이거는 수로 싸울 수 있는 전쟁이 아니에요. 이건 완전히 중과무적이죠. 그래서 318명의 정예부대를 가지고 자기의 조카 롯을 구출해내는 이 작전에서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롯을 구출해가지고 온 것이죠. 근데 여러분, 전쟁을 치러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게릴라 전쟁을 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어요. 게릴라는 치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데미지를 입은 군대는 다시 군력을 정비해가지고 다시 치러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게릴라전은 뭐가 약점이냐면 자기의 소정의 목적, 어떤 특정인을 가서 파괴하고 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구출해가지고 오는 일은 하되 그 훗일을 또 걱정을 해야 돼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저는 롯을 구출해 놓은 것으로 그걸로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얼마나 또 이 연합군이 다시 군대를 모아가지고 또 자기를 치러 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이 나라, 네 나라가 연합해서 자기를 친다는 것은 걱정 중에 걱정입니다. 롯은 건져낼지 모르지만 그 이후에 다가올 희생은 야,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 하나 하고 참으로 걱정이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지난주에 그는 멜기세덱에게 그의 10의 1조를 바쳤습니다. 그리고 소돔 왕이 야, 이거 네가 가져라 라고 하는데 그걸 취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지난주 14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전부 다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도 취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여러분 뒤돌아보고 이제 자기를 막아야 되는데 사람들이라도 해서 그거를 내 군력을 보탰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물건들을 다 취해가지고 군사의 그 군사비로 썼으면 자기를 지킬 수 있는 힘이 되었을 텐데 그런 걸 다 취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멜기세덱에게 10의 1조를 드리면서 이 모든 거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이루신 전쟁이니까 하나님이 지킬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선포했단 말이에요. 근데 믿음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뒤돌아봤을 때 이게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일까. 야, 정말 이건 내가 제정신인가? 내가 그거 그냥 가지고 좀 나를 지켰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아니겠어요? 자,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초조하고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고 두려워하는 상태에서 오늘 15장 1절 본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여러분, 이 기가 막힌 말 아니에요? 두려워하고 있는데, 야, 우리가 이제 저 연합군이 또 쳐들어오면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 하고 걱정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 마음을 읽어가고 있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너의 방패가 되어주겠다. 그리고 이 모든 전략물들을 다 포기하고 하나도 취하지 않았던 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야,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다 포기했는데 실은 뒤돌아보니까 아쉬운 거 있잖아요. 야, 이거 그냥 조금이라도 취할 걸 라고 혹 아쉬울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알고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너의 상급이니라.
롯이 에덴 동산과 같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해서 막 먼지 휘날리면서 막 달려갈 때 그 먼지 휘날리고 있는 뒷모습을 씁쓸하게 쳐다보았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네 자손이 저 먼지난 티끌보다 많으리라. 저 티끌을 네가 셀 수 있을 것이냐? 저 하늘의 별을 네가 셀 수 있을 거냐? 너희 자손도 셀 수 있으리라. 하나님은 기가 막힌 시청각 선생님인 것 같아요. 두려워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의 방패다. 야, 나 아무것도 없네 라고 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포기했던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주겠다. 정말 여러분, 그 당시의 현실은 하나님의 약속과의 간격은 너무 컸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과 현재 그가 내다보고 있는 가나안 땅의 현실의 그 갭은 너무나 컸어요. 근데 이 갭을 이어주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너의 방패요, 내가 너의 상급이니라. 아멘입니까? 혹시 두려워하시는 분, 하나님이 나의 방패임을 선포하시고, 야, 나는 아무것도 없다, 주님을 섬기다가 쫄딱 망했다, 주님을 섬기다가 완전히 주머니가 텅텅 비었다, 다 포기했다 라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의 상급, 리워드가 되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으로만 끝내지 아니하시고요. 실은 우리가 의심 많고 그 약속을 잘 못 믿는 우리들에게 확신을 심어주는 작업을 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15장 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하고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자손을 이와 같이 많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내가 그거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확실한 어떤 물증을 좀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방패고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주겠다고 이렇게 말씀으로 하셨는데 그 말씀과 듣고 나서 위로를 받았는데 눈 떠보면 현실인 거죠. 진짜로요. 기도하면은 너무너무 좋잖아요. 하나님께서 펼쳐가신 일들이 너무너무나, 야, 그래서 기도하면서 막 할렐루야 믿습니다. 야, 정말 예수님이 나의 방패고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믿습니다. 근데 눈 뜨면 다시 현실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눈 감고 계속 살고 싶잖아요. 계속 기도하면서 살고 싶잖아요. <laughs> 눈만 뜨면 현실로 돌아가니까. 근데 이 눈 뜬 현실과 눈 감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기도의 시간에 이 간격을 이어주는 게 믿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확신을 주시는데, 아브라함이 도저히 그래도 이게 와닿지를 않는지 아니면 확신을 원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케이 하면서 보여주시는 게 9절부터 10절에 말씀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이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못 믿겠다고? 오케이, 보여주마. 그러면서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을 데리고 옵니다. 집비둘기 산비둘기는 작으니까 놔두고, 3년 됐다는 말은 숙성됐다는 말이죠. 다 컸다는 말이에요. 3년이면 다 큰 거예요. 다 큰 그 짐승을 어떻게 했다고요? 중간을 쪼갰어요. 여러분, 아브라함 시대는 청동기 시대예요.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가 아니에요. 그 말은 툴이 별로 발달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 발달되지 않은 툴로 다 큰 짐승을 반을 쪼개는 걸 상상해 보십시오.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쌍둥이 칼로 생선 클린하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예. 그런데 청동기 시대 때 다 큰 암염소, 암소, 염소는 그래도 좀 작더라도 암소를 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전기톱으로 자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날카로운 칼로 자르는 게 아니에요. 청동기 칼로 자르는 거예요. 청동기 칼로 자를 수 있었나 잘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짐승을 우악스럽게 잘랐겠죠. 아주 날렵하게 자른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뭉그러지면서 잘랐겠죠. 그 잘랐을 때 피가 튀고 그 피 냄새에, 오늘 말씀 보니까 솔개가 벌써 위에서 맴맴 돕니다. 피 냄새 맡고 실감 나죠. 그리고 세 마리나 잘랐으니 하루 종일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벌써 해가 뉘어뉘어지고 이 노인 아브라함이 피곤했어요. 그래서 졸려요. 잠을 자는 모습이 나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보여달라고 그랬더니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짐승 5마리 가져와서 반으로 쪼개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정확하게 계약을 맺는 그 당시 근동 지방에 계약 맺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집을 살 때 계약을 맺고, 그렇죠? 뭐 자동차를 살 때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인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도저히 어떻게 내가 이 땅을 차지하고 어떻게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저 티끌 먼지와 같이 많게 될 수 있지, 어떻게 믿겠습니까? 오끼바리 하고 보여주신 게 짐승 가져와, 너랑 나랑 계약 맺자.
어떻게 이 집을 내가 살 수 있는지, 어떻게 이 자동차를 살 수 있는지, 어떻게 쌍방의 agreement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면서 도장을 가져오고 예를 들어서 페이퍼를 가지고 서로 사인한다면 그게 우리가 아, 이게 드디어 계약해서 이제는 믿겠구나, 이 집이 내 게가 되는구나 믿듯이 하나님께서 못 믿겠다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드디어 그러면 계약을 맺자 해가지고 짐승을 쪼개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계약하는 방법이었어요. 아, 아브라함 금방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묻지도 않잖아요. 계약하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이 나랑 계약 맺자는 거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나중에 예레미야에도 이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그런데 다른 근동지방에서 계약 맺는 이 히타이 족속, 그 당시 근동지방에 살던 히타이 족속들이 계약 맺는 고대 문헌들이 지금도 발견돼가지고 아, 이게 계약 맺는 거라는 게 확실해졌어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문서를 통해서 성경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게 된 케이스가 됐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A라는 국가하고 B라는 국가가 계약을 맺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국가와 국가 간에 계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대개 보면 힘이 기우는 국가가 있고 힘이 강한 국가가 있어요. 그러면 두 임금이 나와가지고 계약을 맺습니다. 요즘 뭐 가끔 이제 그 뭐죠, 사극을 보면 중국과 이 조선의 사이에서 얼마나 그 비굴한 그런 계약 조건이 있어요. 거기는 황제라 부르고 우리는 임금이라 부르고 왕이라고 부르고 우리는 황제라고 못 부르고 뭐 금나라가 우리도 황제라고 부르니까 뭐 화딱지가 나가지고 이것들이 오랑캐들이 막 이러잖아요. 그런 얘기 나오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꼭 두 나라가 이렇게 계약을 맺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 짐승 가져옵니다. 그래서 소를 딱 잘라요. 그리고는 딱 대칭으로 쫙 쪼개놓으니까 얼마나 피가 뚝뚝뚝뚝 나겠어요. 위에 솔개가 날고 그걸 대창에다 콱 꽂아가지고 딱 꽂아놓고 그 다음에 그 사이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인하는 거예요. 사이를 지나가요. 근데 누가 지나가냐면요, A라는 국가가 강국이면 약소국가 B국에 속해 있는 임금이 그 쪼개진 짐승 사이를 무릎을 꿇고 지나갑니다. 인조왕이 뭐 이렇게 뭐 막 박았잖아요. 예? 막 박으면서 피가 나면서 박았잖아요. 그런 비굴한 계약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 하나님께서 일개 아브라함이 못 믿겠다니까 오케이, let's make a contract. Contract을 맺더니 짐승 세 마리나, 한 마리도 아니고 세 마리나 쿡 쿡 쿡 잘라가지고 피가 뚝뚝뚝뚝 떨어지는 그 사이를 대칭해서 딱 놓은 그 사이를 이제 누가 지나가겠어요? 예? 그 당시 근동지역의 계약 조건에 따르면 누가 지나가겠어요? 아브라함이 지나가야죠. 왜요? 아브라함이 당연히 약한 존재니까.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계약을 맺겠어요? 해줘도 그만, 안 해줘도 그만. 지금 계약을 맺어야 할 사람은 아브라함이에요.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약속해달라는 거죠. 그래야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맨 마지막 절에 보니까 누가 지나가요? 17절 18절 보세요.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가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가 지나가는 거예요? 누구예요? 여기 횃불. 횃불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갑자기 아브라함이 짐승 세 마리나 쪼개놓고 너무 피곤해서 꾸벅꾸벅 젓고 있다가 솔개가 내려와서 그 짐승을 피비린내 나는 그 고기를 먹으려면 후 에이 하고 쫓고 있는데 갑자기 횃불이 모이더니 그 쪼개가지고 대창에 꽂아가지고 세우는 세 마리의 짐승 그 쪼갠 사이로 슉 지나갔어요. 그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약소국가 임금이 그 사이를 무릎 꿇고 지나가면서 내가 이 계약을 파괴하는 그 순간에, 내가 이 약속을 어기는 그 순간에 저는 여기 비참하게 쪼개진 이 짐승꼴 나도 괜찮습니다. 나를 이렇게 쪼개 죽이십시오. 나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나를 이와 같이 쪼개 죽이는 한이 있어도 나는 이 약속을 절대로 어기지 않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조공을 반드시 바치고 2만의 뭐 군대를 보내고 여성 군대를 뭐 10,000명 군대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비굴한 약속을 하는데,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기만 하면 우리가 그 일을 하겠다. 그 비굴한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일반인데 갑자기 보니까 아브라함이 지나가야 될 그 현장에 아브라함은 안 지나가고 솔개나 휘휘 젓고 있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그 사이를 슉 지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약속하셨냐면, 내가 이 약속을 못 지키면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쪼개진 짐승꼴 나도 괜찮다. 내가 이렇게 쪼개지는 한이 있어도 내가 너를 향한 약속, 너는 내 백성이고 네 백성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이고 이 땅을 내가 반드시 너에게 주리라고 하는 이 약속을 내가 만약에 어기면 내가 이 꼴 나리라.
그리고 휙 지나가셨어요. 그 말은 여러분 되게 시그니처를 하려면 양방이 다 하잖아요. 쌍방이 다 한다고요. 그런데 아브라함도 안 지나고 하나님만 지나갔다는 말은 아브라함이 어겼을 때 아브라함이 어긴 거에 대한 페널티도 사인한 사람이, co-sign한 사람이 다 책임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한 사람이 사인했어요. 그 사람이 다 사인 책임지겠다는 뜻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 무슨 약속을 했냐면 내가 어겨도 이 꼴 나겠지만 네가 내 약속을 안 지키고 네가 정말 신실하게 충실되게 나를 너의 하나님으로 끝까지 섬기지 못하고 자꾸 거짓말하고 자꾸 넘어지고 자꾸 배신하고 자꾸 뒤돌아선다 할지라도 만약에 그렇게 이런 일을 벌인다면, 네가 그렇게 언약을 깬다면 네가 어겼어도 내가 이 길을 지나갔으니까 내가 그 꼴 나도 괜찮다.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이런 기가 막힌 언약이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믿었더라 그랬어요. 믿었어요. 믿었어요. 정말 저는요 여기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눈에 아른아른거려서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이유는 예수님이 계약을 위반해서 쪼개진 짐승처럼 십자가에서 쪼개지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과의 약속에서 하나님이 당신 혼자 지나가신 그 약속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겨도 당신이 이 쪼갠 짐승꼴 나겠다고 하는 바로 이 약속 때문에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이 지은 죄, 여러분이 어긴 언약, 여러분이 깬 그 약속의 페널티를 당신이 쪼갠 짐승처럼 십자가에서 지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정말 누구를 믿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진짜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이 시대를 얘기하고 있는 이즈음에 뭐가 하나 확실하겠어요? 내가 나도 못 믿고, 내가 나도 못 믿는데 우리가 뭘 믿겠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 믿을 수 있는 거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것만큼은 불변의 말씀이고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되 어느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약속했느냐? 네가 어겨도 이 쪼개진 짐승꼴, 이 비참한 꼴로 내가 쪼개지겠다라고 약속하신 정말 그 약속대로 우리의 죄, 우리가 어긴 우리의 그 broken promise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그것만 믿을 수 있다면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늘도 불확실성의 시대지만 하나님의 약속만큼은 확실하다는 걸 믿고 오늘도 그 말씀으로 현실과 약속의 간격에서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그 간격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